8월 6일 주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말씀으로 정결케 되었습니다. 너희 가운데 이 같은 자들이 더러 있었으나 너희가 우리 하나님의 영을 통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씻기고 거룩히 구별되어 의롭게 되었느니라. 고린도전서 6장 11절 한글 킹제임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서 고린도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에 대해 말하며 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씻겨지고 거룩히 구별되고 의롭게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매우 심오한 내용입니다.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내용에 주목하십시오. 그분은 너희 가운데 이 같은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9절과 10절에 나열된 불의한 인물들을 언급하면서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더러 있었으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어떻게 성령으로 씻긴 것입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서 가능했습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3절에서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예수님은 말씀으로 제자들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거룩함과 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정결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동일한 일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이 모든 불의로부터 정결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나 성경 구절을 묵상할 때 갑자기 영 안으로 옮겨진 것 같다고 간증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에 푹 빠집니다. 말씀은 모든 불완전하고 불건전하고 부정한 것들을 제거합니다. 말씀은 모든 불완전하고 불건전하고 부정한 것들을 제거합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정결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15장 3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말을 통하여 깨끗해졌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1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악한 행실로 인하여 멀리 떠나 너희의 생각으로 원수가 되었으나 이제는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의 육신의 몸 안에서 그가 화해케 하셨으니 그가 보시기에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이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말씀으로 태어났고 말씀은 우리에게 빛이고 생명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은 우리 삶에서 부정적인 모든 것 그리고 어둠의 모든 일들을 제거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은 나에게서 불완전하고 불건전하고 부정한 모든 것을 제거합니다. 말씀은 내 삶에서 질병, 가난, 죄, 그리고 모든 어둠의 일들을 제거합니다. 나는 주 예수 이름과 하나님의 영으로 씻겨지고 거룩해지고 의로워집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